대한민국 국대 스트라이커 황의조의 이적설이 연일 이어지는 가운데 울버햄튼 전문 매체 몰리뉴 뉴스는 보르도가 울버햄튼 측에 진일보한 오퍼를 기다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프랑스 레키프를 인용해 울버햄튼이 이백만 유로, 한화로 약 이십육억 원에 백만 유로, 한화로 약 십삼억 원 옵션을 더한 오퍼를 제시했다면서 이 옵션은 울버햄튼이 유럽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경우 지급하는 조건인 것으로 보인다고 했는데요. 이 매체는 황의조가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행을 희망하고 있지만 황의조 이적료로 칠백만 파운드, 한화로 약 백십억 원 이상을 책정해둔 보르도 구단이 새로운 오퍼를 기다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황의조는 현재 울버햄튼뿐 아니라 브레스트, 낭트 등 프랑스 리그앙 복수 구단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한편 울버햄튼은 육 일 원정 개막전에서 리즈 유나이티드에 일 대 이로 역전패 당했었죠. 센터 포워드 라울 히메네스가 부상으로 수주간 출전이 어렵고 파이보 실바는 안더레흐트에 임대간 상황. 황희찬이 공격 라인을 이끌며 분전했고 포덴스의 선제골 도움까지 기록했지만 박스 안 해결사 부재가 확연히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황의조와 함께 미키 바추아이, 곤살로 게데스, 루도비치 아조르케 등 복수의 스트라이커 이름이 울버햄튼과 계속 링크돼 있는 이유인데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 원더러스가 황의조 영입을 위해 낮은 이적 제안을 보낸 것에 대해 지역 언론이 진정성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울버햄튼 소식을 다루는 몰리뉴 뉴스는 울버햄튼의 이적 제안을 보르도가 받아들이겠느냐며 의아했는데요. 프랑스 레키프에 따르면 울버햄튼은 황의조를 영입하겠다며 삼백만 유로, 한화로 약 사십구억 원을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제안은 이백만 유로, 한화로 약 이십육억 원에 백만 유로가 부대 조항입니다. 게다가 백만 유로 지급 조건은 울버햄튼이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하는 것인데요. 울버햄튼이 프리미어리그 중위권 전력으로 평가받았다는 점에서 실현 가능성이 없는 황당한 조건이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몰리뉴 뉴스는 보르도는 황의조를 칠백만 파운드, 한화로 약 백십억 원으로 평가하고 있다며 황의조가 구단이 진정으로 원하는 선수라면 이백오십만 파운드보다 더 큰 제안을 해야 한다. 황의조는 부진한 팀에서 골을 터뜨리는 국가대표 선수라고 설명했는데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그러면서 울버햄튼은 보르도가 해당 이적 제안을 받아들일 것으로 기대하면 안 된다. 울버햄튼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울버햄튼은 주전 스트라이커 라울 히메네스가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하면서 최전방 스트라이커를 필요로 하고 있으며 히메네스는 일 개월 이상 이탈이 예상됩니다. 울버햄튼은 황의조와 함께 미키 바추아이, 곤살로 게데스 등을 최전방 스트라이커 영입 후보로 두고 있습니다. 황의조는 보르도가 리그투로 강등되면서 이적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보르도 역시 팀 내 핵심 전력인 황의조를 출전 명단에서 제외하면서 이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황의조는 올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팀을 떠날 것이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그의 행선지에 관심이 쏠리는 상황에서 현지 매체 보도를 종합하면 황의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기를 원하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관건은 이적료인데 소속팀 보르도는 최대한 높은 금액의 황의조 이적을 추진 중입니다. 울버햄튼 소식을 주로 전하는 현지 매체 몰리뉴 뉴스는 황의조가 브레스트의 이적 제안을 받고도 epl 울버햄튼 이적을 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황의조가 울버햄튼으로 간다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동료인 황희찬과 한 팀에서 뛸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올 시즌 epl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한 황희찬은 지난 육 일 개막 라운드에서 도움을 올렸습니다. 울버햄튼은 올해 여름 라울 히메네스가 부상으로 일 개월 동안 뛸 수 없는 공백을 메우려 하죠. 여기에서 떠오른 공격수가 황의조인데요. 황의조는 프랑스 리그앙에서 구십이 경기에 출전해 스물아홉 골을 넣었는데요. 보르도가 부진한 와중에도 최전방에서 제 몫을 다했고 리그앙 득점 십 위권에 들었을 때 에딩손 카바니를 보는 것 같다며 칭찬을 받았습니다.
보르도는 지난 시즌에 이 부 리그로 강등됐고 올해 여름에 재정난으로 삼 부 리그 강등 징계 위험까지 있습니다. 팀 재건을 위한 자금 확보를 위해 핵심 선수 매각이 필요한데요. 보르도 공격수였던 세쿠 마라도 올해 여름에 사우샘프턴 이적을 확정했습니다. 이적료는 천삼백만 유로, 한화로 약 백칠십삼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울버햄튼은 황의조에게 공식 영입 제안을 했지만 난항인데요. 삼백만 유로, 한화로 약 구십삼억 원을 오프닝 제안으로 제출했는데 보르도 구미를 당기지 못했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보르도는 황의조 이적료를 최소 백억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고배당 적중하였습니다. 각 분야별 전문 패널들의 픽을 믿어보세요. 최종 조합픽 및 적중 내역은 댓글에 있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황의조의 이러한 소식에 대해 울버햄튼은 저렴한 일 년 옵션, 황의조나 바추아이 같은 에 서명하고 내년을 위한 백업으로 보관하고 다음 시즌 라울을 판매하고 실바가 일관된 실력으로 시즌 후 돌아와서 우리의 메인 스트라이커가 될 수 있기를 바래. 장담컨대 그냥 황의조일 뿐이지. 데이브는 자신이 미드필더인지 몰라. 울브즈는 황의조에 백오십만 유로에 백만 유로 보너스를 제안했어. 아니야, 우리가 황의조를 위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한다면 이백만 유로에 백만 유로를 더하는 거야. 배트맨에겐 이백만 유로를 제안했다고 해. 아마 황의조는 울브즈에 수요가 있으니 괜찮아. 포르투갈은 아니야. 내가 본 바로는 바추아이보다 황의조를 택하겠어. 그는 더 많은 것을 제공할 수 있는 더 입증된 선수로 보여. 황의조는 측면에서 플레이할 수도 있어. 그는 기술과 속도를 가진 포병이지. 공격수 김민재를 생각해봐. 월요일 아침에 트리플 사인하자. 게데스, 바추아이, 황의조. 공격수를 정리하고 월말 이전에 미드필더를 데려와 상위 육 위에 도전하자. 황의조가 마네보다 더 나은 시즌을 보냈다는 것을 알아야 해.
방금 황의조의 클립 몇 개를 보았는데 그는 꽤 괜찮아 보여. 그가 강등된 보르도에 뛰었음을 고려했을 때 그는 꽤 재능이 있어 보여. 울브즈가 그를 산다면 나는 엄청 기쁠 거야. 라는 반응들을 보여주었는데요. 여러분은 황의조가 어떤 클럽에 갔으면 좋겠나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